자, 여러분은 지금 소통 테이너 오종철 그리고 총각네 이영석이 진행하고 있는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꼴통쇼
승리!
감사합니다.
백삼십칠 회 우리 드림 챌린지 그룹의 안영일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와우!
우! 와, 아니 자판을 두드리면서 하는 이건 실시간 뭐라 그래야 되나요?
어, 알파고가 제 손가락에 달려 있다고 봐야겠죠.
인공지능 손가락으로.
<laughs> 인공지능. 네. 손가락 하나에 하나에도 자아가 있습니다. 네.
야,
그러니까 저도 아니 우리 안영일 씨 보면서 느낀
네,
네.
게 나도 혹시 제가 뭐 강의한 적은 없지만 강의를 하게 되면 양파를 하나씩 까면서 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자기하고 연관되는 걸.
뭔가 예, 나랑 연관된 일을 해야 되니까 어, 그걸 느꼈어요.
어.
양파를 하나씩 까면서 우리 삶이 이런 거다.
아니 실제로 강의를 할 때 저렇게 자판을 활용해요?
어.
아니면은 원래 자료가 있는데 오늘은 없어서 이걸 좀 이렇게 응용한 거예요?
어, 요즘은 강의 자료를 띄우지 않고 강의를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조금 전에 보셨던 강의가 언제 시작됐냐면 얘기해도 될까요?
네, 네.
네, 이 년 전에 시작됐습니다. 사실은 이 년 전부터는 자료 없이 이렇게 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
와.
제가 이제 저 스스로 되게 그 도움 뭐냐 음, 도전이 되는 과제로 생각하는 것 중에 저는 강의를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고 싶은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러다 보면은 청중들을 극단에 있는 청중들을 만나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은 되게 열정이 있고 평균적으로 이런 거를 듣는 분들이시죠. 근데 이제 장애가 있는 분들이나 또는 네, 오십 대, 육십 대에 해당하는 분들이나 이분들에게 강의를 하려면 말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시각적으로 굉장히 간단하고 명료하면서도 체계적인 정보가 전달이 돼야 합니다.
마이크.
네, 그래서 좀 전 보신 것 같은
어. 와.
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우리 안영일 마스터하고는 오늘 한 두 가지 정도를 좀 얘기하고 싶어요. 제가 미리 얘기한다 그러면 아까 이제 그 회사, 회사 관련된 얘기, 그 프레지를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게 된 그 스토리하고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외국어인데요. 그 영어 뭐 여행하고 같이 접목해서 얘기 나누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두 가지를 그럼 지금 질문을 질문을 다 하신 건가요?
네. 제가 이제 질문을 할게요. 아니, 이제 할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이제 지금부터 할 거니까 마음에 준비하라는 얘기예요.
네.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일단 그 아까 디씨지 맞나요? 그 드림 챌린지 그룹
회사 이름이요?
네네.
그게 프레지를 어떻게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프레지를 어떻게 하셨다는 건지 좀 궁금해요.
아, 근데 프레지가 뭔지는 모르시죠?
돈을 그렇게 많이 버셨다는 게.
네.
아니 사실 저는요.
우리 그 안영일 씨를 한 오 년 전에 뵀어요.
네. 음, 음, 음.
맞죠?
네, 사, 오 년 전에 뵀습니다.
오 년 된 것 같아요.
네.
그때 제가 카이스트에서 정재승 교수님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카이스트 정재승 교수님이 자기가 세계 프레젠테이션 세계, 세계, 세계대회 나가서 일 등을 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그걸 보여주는데 그게 바로 프레지였어요.
네.
근데 그걸 제일 잘 만드는 전문가를 어, 어, 누구죠? 우리가 상화, 이상화라는 친구를 통해서 소개받았는데 어, 그때 만나고 어, 이 친구 진짜 되게 매력적이다.
예.
사실 오늘 과거 얘기를 어, 만분의 일만 여러분한테 털어놓은 거고요.
어, 어. 맞아요.
나머지 구천구백구십구 가지는 정말 어, 계속 털어놓으시겠지만 들어보시면 여러분 다 기절하실 거예요. 잠깐 프레지 한번 보여주실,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거 이거 다시 껴야 되는데. 네.
네, 좀 도와주세요.
네. 아, 이거를 다시 껴야 되는군요.
네, 할 수 있어요.
아, 됐어요.
프레지를 제가 뭐 켤 수 있으면 일단 켜서 보여드리고요. 네, 그간에 네, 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 껴주세요.
네. 근데 이제 그 저희 오종철 형님께서 그 약간 어폐가 있으신 게 세계 최고는 아닙니다.
예.
<laughs>
네, 세계 최고라고 자부하는 그 분들은 많이 있어요.
어.
어.
어떤 분은 자, 본인이 세계 최고라고 하고, 어떤 분은 본인이 지구 최고라고 하고요.
네. 네, 마이크요.
네, <laughs> 어떤 분은 본인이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저 손가락에 인공지능이 있다 그러는데 마이크 잡는 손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입을 못 찾아가네요. 자꾸 여기다 대고 얘기를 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좀 튜닝 좀 하겠습니다. 손가락. 네.
죄송합니다. 어떤 분은 글로벌 최고기도 하고 많습니다. 네, 그냥 다만 저는 거기서 뭐 일 등, 일 등이라기보다는 꽤 잘했다. 네, 이 정도 느낌이고요. 여러분이 네이버에 프레지라고 치시면 나올 거예요. 지금 보이, 보시는 게 프레지라는 도구의 소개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맥이라는 컴퓨터 안에 들어가서 우리 피피티 같은 그런 거 아닌가요?
어, 아닙니다. 어떤 컴퓨터에서도 쓸 수 있고요.
아, 그렇습니까?
인터넷에 접속하면은 누구나 공짜로 회원가입을 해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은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 있어요.
어.
파워포인트랑 움직이는 게 약간 다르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짜로 누구나 회원가입해서 어떤 컴퓨터에서든 인터넷만 접속이 되면 이렇게 보이는 자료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자료를 우리나라 사람들 치고는 굉장히 굉장히 좀 빨리 알았던 편이고요. 그리고 빨리 알았고 빨리 안 사람들 중에도 좀 잘하는 편이라서 그냥 일찍이 소문을 탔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일단 질문하셨던 게 뭐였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걸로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네, 프레지를 일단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일을 많이 하게 됐다는 건데 그 스토리를 좀 듣고 싶어서요.
네네. 네. 아, 정말 재미없는 스토리군요.
네. <laughs>
<laughs> 네, 다른 사람 돈 번 이야기는 별로 재미가 없죠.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laughs> 네, 자 일단 네, 네, 쭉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궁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외국어 관련한 질문도 있으실 것 같고, 어, 제가 원래는 프레지로 사업을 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우연히 프레지를 알고 있을 때 제가 그 당시에는 국제회의 코디네이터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국제회의에서 총감독 일을 하고 있었어요. 네, 국제회의에 아 이거 이렇게 되고 있으면 되나요?
그렇죠. 네.
죄송합니다. 네. 국제회의 총감독을 하고 있을 때 거기에 올라오는 무대 연사들에게 제가 파워포인트로 발표하지 마시고 프레지로 발표하는 게 어떠냐라고 꼬셨죠. 네, 돈 달라 그러면 아무도 안 합니다. 근데 공짜로 해달라 해준다 그러니까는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제가 국제회의에다가 납품했던 프레지 프레젠테이션이 프레지 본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커다란 오프라인 무대에서 프레지가 발표된 세계 최초의 사례였던 거예요.
네.
저를 본인들 블로그에 실어줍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까 우리나라에서나 다른 나라 세계 각지에서 저한테 어떻게 이렇게 프레지를 만드냐라는 요청들이 오더라고요.
오.
근데 저는 그 당시에는 뭔가 확 망했다가 그 이전에 사업이 있었어요. 사업하다 확 망했다가 다시 국제회의나 이런 거 하면서 돈을 많이 벌던 시기였기 때문에 아 이거 뭔가 스물아홉 살에 막 돈이 많이 생기고 누가 나 알아주고 이러니까 자만해지고 거만해지더라고요.
아니 근데 궁금한 건
네.
네.
국제회의라는 거, 그 코디네이터라는 게 사실 되게 생소하잖아요.
네네.
그럼 그건 또 왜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어, 오늘 굉장히
이제 거꾸로 가고 있어요, 지금.
거꾸로 가고 있군요.
네.
네, 거꾸로 가고 있군요.
네네네네. 네.
<laughs> 네, 국제회의 코디네이터는 어떻게 했냐면요.
네.
<laughs> 제가 그 전에 뮤지컬 사업을 하다가 말아먹었습니다.
말았어요.
어.
네, 뮤지컬을 만들어서 일본에 팔려고 하다가 개 말아먹었어요. <laughs> 네, 어 그래서 한강에 갔죠. 죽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강에 갈 때마다 다행스럽게 마더 파더의 얼굴이 자꾸 수면으로 부상하고 이래서 <laughs> 죽을 용기가 막 나지는 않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 뮤지컬을 봤던 분들 중에 몇몇 분들이 야, 너 왜 망했냐?
어. 어.
요즘 뭐하냐?
어.
하면서 아주 작은 이벤트 사업, 일거리들을 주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어.
그러면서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있던 어느 날 역시나 제 뮤지컬을 봤던 분 중에 어떤 분이 당신이 외국어를 잘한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행사 기획 능력도 있고 혹시 우리 행사에 와서 국제회의 감독을 해줄 수 있겠느냐
네.
오.
어.
물어보신 거예요.
네.
그 당시에 인천광역시에 세계 도시축전, 세계 물포럼, 세계 환경회의 같은 국제회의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네. 어.
거기에 들어간 거예요.
어.
거기서 국제회의를 감독했고 그렇게 하다가 올라오는 연사들에게 제가 프레지로 발표 자료를 만들어드린 거죠.
페이지를 만들어줬고.
근데 감독을 했던 경험은 없잖아요.
야.
사실 그런 회의 감독은 뮤지컬 감독은
없었죠.
그냥 외국어만 잘했던 거지.
했지만,
그냥 외국어만 잘했고
예.
네.
행사 기획 능력이 있었던 거고, 그리고 제가 대학생 때는 학교 열심히 안 다녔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막 그 외교통상부나
예.
어.
문화관광부, 여성가족부, 그 당시엔 여성가족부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곳에서 하는 국제행사들에 찾아다니면서 행사 진행하는 스텝 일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아.
네,
경험들이 이제 감독까지 하게 됐고.
그렇죠. 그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그냥 이 소식을 우연히 알고 있는 사람에 의해서
네.
예.
발탁된 거죠.
네.
어.
네, 운 좋았습니다.
예. 네.
그래서 프레지가 아까 왜 만들어 달라 이제 의뢰가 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그게 뭐 한 장당 받는 거예요? 어떻게 뭐 비용, 그러니까 그런 페이에 대한 책정을 어떻게, 그게 없었던 거 아닙니까?
아,
그 생각, 생각했던 사업도 아니었고.
없었던 거죠. 네, 그래서 처음에 좀 세게 불렀습니다.
<laughs> 네, 이게 얼마나 받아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
예.
그냥 처음에는 많이 주세요.
어.
어.
하고 이제 어? 그렇게 많이요?
어.
예.
파워포인트랑 다르지 않습니까?
어.
어.
근데 실제 파워포인트랑 제작하는데 시간 별로 차이 안 나거든요.
예.
<laughs> 그냥 파워포인트랑 다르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예, 이제 고객들은, 우리나라 고객들은 처음에는 호갱이잖아요.
예.
네. <laughs> 네, 네. 다 테슬라 사고 계시죠? <laughs> 호갱들. <laughs> 애플 아이폰 세븐 나오면 다 사고 <laughs> 호갱들. <laughs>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뭐 처음에 그냥 뭐 파워포인트보다 공 하나 더 붙여서 그냥 대충 불려봤는데,
<gasps> 와.
오.
어, 뭐 그래도 아, 프레지니까 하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었던 거죠.
선뜻. 예.
예.
네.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세계 국제회의 총감독 일을 이렇게 끝내고 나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아 이거 막 자만해지고 거만해져요.
네.
아 외제차 뽑을까 막 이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돈을 쓰는 거는 옳지 않다라는 느낌이
어.
네.
갑자기 훅 찾아왔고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때 제가 부모님 집 사드렸던 때예요.
네.
부모님 집 사드리고 돈이 남아 있는 때였기 때문에 이 돈은 내가 그냥 쓰는 것보단 사회에 다시 환원해야겠다.
어.
와.
그래서 이제 단체에 기부를 다 했습니다.
예. 와.
네, 감사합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기부하고 나서는 이제는 나의 자기 수련이 필요하겠다. 개인적인 성장을 도모하자.
예.
아마 지금하고 약간 비슷한 시기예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 성장을 도모해야겠다 해서 인도로 떠났습니다.
음.
오.
이거는 여행 얘기인데, 네, 인도로 떠났고요.
예. 아, 하세요. 계속 하셔도 됩니다.
떠나기 전에 제가 세혈관이란 영화를 봤거든요.
예.
세혈관이란 영화 혹시 보셨나요? 네, 정말 똥 쌀 것 같은 감동이 넘치는 영화죠.
유명한 영화죠. 예. 네. <laughs>
네, 저는 이 영화 보고 너무 삘 꽂혀가지고 인도 가서 첫날 어디서 잠잘지 계획도 안 세우고 바로 티켓을 끊어버렸어요.
오.
어.
티켓 끊고 생각했죠. 인도 가면 뭐 할까? 그래, 일단 세혈관이 보고 여, 너무 영, 감명을 받았으니까 영화 출연을 좀 해봐야겠다. 두 번째로는 어, 나는 정신 수련을 하러 가는 거니까 봉사활동을 좀 해야겠다.
예.
네.
세 번째로는 기왕 인도에 가는 거니까 영어로 소통이 되겠지만 인도 말을 좀 배우자.
오.
이런 생각을 하고 인도로 갔습니다.
예.
인도 여행 얘기는 너무 긴 얘기라서 짧게 해드릴게요. 인도 가자마자 제가 도착하자마자 안타깝게도 현지의 여행사 조폭들한테 사기당해서 <laughs> 히말라야에 끌려갔어요. 히말라야에 잡혀갔습니다.
오.
잡혀가서 그 생명의 위협을 느꼈죠.
어.
예.
네, 아, 뒤져버리겠다.
예.
걔네들은 저를 막 그 구타하진 않았지만 제 앞에서 본인들의 노예를 막 구타하면서
어머.
어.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요.
예.
그리고 저한테 삼천 달러 내고 히말라야 트레킹 갔다 오래요.
어.
한화로 한 사백만 원 정도 내고.
<gasps>
예.
근데 이제 얘네들한테 제가 사백만 원 주면은 히말라야 가서 묻어버릴 것 같은 거예요.
네. 어.
어.
그래서 엄마한테 돈 붙여달라 했으니까 돈 입금될 때까지 기다리자.
예.
어.
이렇게 구라치고 도망칠 기회를 노-, 노렸죠.
오.
어.
예, 도망쳤습니다.
예. 어떻게 도망치셨어요?
열심히 도망쳤죠.
<laughs>
<laughs> 일단 살아야 되니까. 네.
아니 근데 그 환경이 뭐
네,
음.
걔들이 사실은 돈을 요구했기 때문에 쉽게
음.
네, 그렇죠.
도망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진 않았을 거예요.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았죠.
네.
그럼 어떤 내가 어떤 전략과 전술을 예.
네, 걔네들이 기본적으로는 저의 여권을 가지고 있었고요.
어.
예.
네, 근데 이제 저는 여권만 뺏겼다 뿐이지 걔네들이 또 저한테 구타는 안 하고
음.
어.
그런 상황이고, 저는 그냥 걔네들을 믿는 척했거든요.
어.
아.
네, 저에 대해서 막 어디를 가나 이런 걸 구속을 하진 않았습니다.
어.
어.
근데 그 뭐 늘 감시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받았지만 저는 그래서 그냥 용기 내서 새벽에 도망쳤습니다.
예.
음.
어.
그 이제 제가 낮에 돌아다닐 때는 그 동네에 이제 버스 환승센터나 렌트카 회사 이런 데 가서 어 새벽에 차를 빌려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뭐 물어보고 했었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히말라야에서 그때 겨울이라 가지고 남쪽으로 가는 길은 다 얼어가지고 막혀 있어요.
예. 어.
근데 이제 동쪽으로 가는 길도 기본적으로는 막혀 있는데 동쪽으로 가는 길이 어느 날 뚫렸다라는 소식을 듣고 제가 렌트카를 예약을 했고요.
예. 어. 예.
그래서 지프차 하나 빌려가지고 기사도 고용해서 동쪽으로 동쪽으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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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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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어.
예.
네, 도망을 쳤죠.
어.
그게 새벽에 이제 도망가서 있었던 일이고요. 제가 도망쳤던 그 길이 조우질라라고 하는 절벽길인데요.
어.
히말라야 산맥에.
네.
예.
네, 찾아보시면 뭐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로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어.
근데 이제 거기를 도망쳐가지고 도착한 곳이 라다크라는 곳이었고요.
예.
네.
그 라다크라는 지역이 여러분 세얼간이라는 영화 보셨다 그랬죠? 그 영화의 맨 마지막 장면에 보면 굉장히 아름다운 사막과 호수가 나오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지역이 라다크 지역이에요.
어.
어.
저는 모르고 갔습니다.
예.
근데 그 라다크 지역에 가서는 바로 이제 그 지역에 있는 행정조직에게 돈을 주면서 내가 이런 개사기를 당했어.
예.
어, 아, 미안합니다. 사기를 당해서 <laughs> 쫓기고 있다.
어.
어.
나를 보호해달라.
예.
어.
도움을 요청하고요.
아니 돈은 좀 갖고 계셨어요?
돈이 있었죠. 현금이 있었죠.
네, 네, 네.
어.
네, 현금이 뭐 소액이었지만 가지고
예.
네.
있었죠. 그리고 이제 도움을 요청해서 이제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는 그 지역에 이제 봉사활동 기관들이 있더라고요.
예.
세크몰이라고 하는 교육 봉사활동 기관이 있었습니다.
어.
학교가 있었어요.
예.
대안학교. 거기에 가서 이제 숙식을 해결하고 애들한테 영어 가르쳐주고 힌두어를 제가 강습을 받았고요.
배웠어요. 어.
어, 근데 그 조폭들이 거기까지 쫓아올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두려움은 있었지만은 저에겐 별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음.
네, 설마 거기까지 오겠나 싶었어요.
어.
네.
거리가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그때 지프차 타고 스무 시간 이상 달렸거든요.
와. 그러니까 뭐 많이 도망갔네요.
네,
예.
네.
많이 도망갔죠.
예.
네.
그리고 그 길은 원래는 늘 막혀 있는 길이었는데
그렇죠.
예.
그때 뚫려가지고
예.
네.
제가 그때 딱 기회를 활용해서 도망쳤던 거예요.
오케이.
어.
네,
네.
예.
그래서?
근데 그때는 그냥 일단 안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예.
누가 와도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다.
네, 네.
어.
그 학교 교장 선생님도 저는 이제 친해졌고
예.
그렇죠.
그 지역에 이제 행정하는 사람들 한 뭐 당연히 제가 약간 좋기 때문에 네, 저한테 우호감을 갖고 있었죠.
어. 예.
그래서 이제 인도에서 그렇게 라다크 지역에 도망쳐서는 인도 말도 배우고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봉사활동 기회도 참여를 하고 그 지역이 세계 야생동물 기금이 있었어요.
예. 어. 어.
그리고 거기는 그 눈표, 눈표범이 살고 있습니다.
눈포비라는 게 어떤 건가요?
눈표범, 어, 희귀동물이죠.
제가 잘 몰라서. 예.
표범인데 위장이 굉장히 잘 되는 그런 표범이에요.
예. 어. 예.
눈 속에 들어가 있으면 얘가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는.
어.
오.
근데 지금 멸종 위기에 처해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프라는, 아, 더블유더블유에프라는 세계 야생동물 기금이 거기에 있습니다.
예. 어.
근데 이제 거기에서도 자원봉사를 할 수 있게 기회가 있었어요.
예.
이제 뭐 대충 대충 했죠. 열심히 하진 않고 나는 그 중요한 거는 히말라야 산맥에서 명상하고 운동하고 그게 즐거웠어요. 근데 이제 그 히말라야 산맥에서 혼자 놀고 있던 어느 날 제가 이제 세크몰이라는 기관에서 같이 자원봉사 활동할 때 잘 알고 있던, 잘 알고 지내던, 친하게 지내던 캐나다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어느 날 저한테 뛰어오더니 신문 기사를 보여주면서 야, 큰일 났다. 지금 너희 나라에 전쟁 났다 이러는 거예요.
어머.
어.
저는 그 신문 기사를 보고 눈물이 막 흐르더라고요.
어.
아, 정말 눈물이 많이 흘렀어요.
왜요?
북한이 쏜 어떤 미사일에 우리나라의 한 섬이 맞아서
어.
어.
불타오르고 있더라고요. 그 사진에
예.
아, 그때.
보니까. 그게 뭐였을까요? 연평도 해전이었어요.
영, 영도, 영도.
어.
아, 근데 저는 외국에 있는데 이 소식을 보니까 미치겠더라고요.
아. 어, 어.
어.
정말 전쟁인가.
어.
그래서 빨리 그 또 차를 빌려가지고
예.
와.
도시로 가서 피씨방에 갔죠.
어. 예.
피씨방에 가서 아니, 진상을 알아야 되니까요. 네이버 접속을 했습니다.
어.
어.
네이버가 그때 로딩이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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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산골 마을, 인도의 산골 마을이니까 이게 얼마나 똥줄이 타는지 미치겠더라고요.
어.
이 네이버 만약에 로딩이 안 되면 그 우리나라 통신기관 산업이 다 파괴된 거잖아요.
와. 그렇죠.
어.
아, 이거 큰일 났다.
전쟁이 더 심해졌구나, 막 이렇게.
<laughs> 전쟁이 아, 네이버를 파괴했나 이러면서 어, 어, 근데 네이버 로딩이 다 끝났어요.
아.
어.
아, 다행이더라고요.
예.
그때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일 순위가 연평도 해전이었는데 이 순위가 뭐였는지 아세요?
네. 뭐예요?
카라라는 여성 걸그룹이 있습니다.
그 걸그룹의 그 가장 외모로 일 등급 친구가 구하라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음. 네.
그때 네이버 실검 이 순위가 구하라 커트였어요.
오.
아, 저는 정말 대한민국
네.
<laughs>
정말 대단한 나라다.
에요.
연평도 해전이 일어난데 실시간 검색어 이 순위가 구하라
실시간 검색어 이 위가
구와.
커트라니.
구하라 커피.
예.
마더 파더.
<laughs>
<laughs> 우리 엄마 아빠 괜찮겠구나. <laughs> 어, 다행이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신없음이 저에게는 안정적이 된 거죠.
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이 걱정되고 가족과 친구들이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야겠다. 걱정되니까 내 인도 말도 봉사활동하면서 조금 배웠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몇 거 하고자 하는 건 했고 영화 출연은 비록 못했지만 내가 이렇게 여행한 인도 여행 자체가 영화다.
어.
한국에 가자 하고 인도의 수도로 돌아왔어요.
네.
아, 근데
자,
네,
궁금한 게 사실 이제 자원봉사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음.
네,
요즘 청년들이나 요즘 부모들은 자원봉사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으시잖아요. 지식만 얻게잖아요.
없죠. 네.
자원봉사를 통해서 얻는 것들은 뭐예요, 도대체?
하, 자원봉사하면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어, 네. 잠시.
어, 뜬금없는 질문이 나왔기 때문에 자, 자원봉사라면 뭐가 좋고 뭘 배울 수 있는지에 대한 답변을 잠시 후 삼 부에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즉시 될
좋습니다. 네.
반드시 될 때까지.
때까지! 와우!
와우.
네.